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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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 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 그래, 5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어머니, 박경리. 어머니 생전에 불효막심했던 나는 사별 후 36년 어머니를 찾아 꿈속을 헤매었다. 고향 옛집을 찾아가기도 하고 서울 살았을 때의 동네를 찾아가기도 하고 피난 가서 하룻밤을 묵었던 관악산 절간을 찾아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전혀 알지 못할 곳을 애타게 찾아 헤매기도 했다. 언제나 그 꿈길은 황량하고 삭막하고 아득했다. 그러나 한 번도 어머니를 만난 적이 없다. 꿈에서 깨면 아, 어머니는 돌아가셨지. 그 사실이 얼마나 절실한지 마치 생살이 찢겨나가는 듯 했다. 불효막심한 나의 회환, 불효막심의 형벌로서 나를 사로잡아 놓아주지 않고 이렇게 꿈을 꾸게 하나 보다.